여러분, 대부분의 허리 통증은 척추와 그 주변의 관절, 근육, 인대, 신경 뿌리 또는 척추뼈 사이의 디스크 질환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하나의 구체적인 원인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통증성 척추 질환이 척추 주변의 근육의 반사, 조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연축은 기존 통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여러분이 매일 하는 스트레칭 중 일부는 오히려 여러분의 허리 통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허리 통증은 단순한 염좌부터 디스크라고 불리는 추간판 탈출증, 척추 협착증, 전방전위증, 섬유근통 등 종류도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면 어떤 질환에 환자가 따라해도 안전한 운동을 준비했으니 매일 한 번씩 믿고 따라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손상된 디스크도 빨리 아물게 해줍니다. 주의점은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 범위까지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운동 시작합니다. 엎드려서 숨쉬기입니다. 편하게 엎드립니다. 팔을 내리고 고개도 편한 쪽으로 돌려줍니다. 몸에 힘을 빼고 편하게 호흡을 합니다. 이 자세는 요통, 허리 디스크 환자에게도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Get ready!
Okay, let's go.
스완 원친 운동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두목 두 개를 겹친 후 머리를 받쳐줍니다. 요추 전만 상태를 유지하며 버텨줍니다. 몸의 힘은 빼고 최대한 이완해야 합니다. 호흡은 편하게 하세요. 이 자세는 허리 디스크 환자에게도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Get ready!
Okay, let's go.
Swan on elbow 운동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수직으로 만들어서 상체를 들어준 후 그대로 버텨주는 것입니다. 요추 전만 자세로 버텨줍니다. 몸의 힘은 빼고 최대한 이완해야 합니다. 호흡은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허리 디스크 환자에게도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Get ready!
Okay, let's go.
Swan 스트레칭. 엎드린 자세에서 손바닥을 바닥 쪽으로 밀면서 상체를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들어줍니다. 요추 전만 상태로 버텨줍니다. 몸에 힘을 빼고 최대한 이완해야 합니다. 숨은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뱉어줍니다. 이 자세는 허리 디스크 환자에게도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Get ready!
Okay, let's go.
엎드려서 숨쉬기입니다. 편하게 엎드립니다. 팔을 내리고 고개도 편한 쪽으로 돌려줍니다. 몸에 힘을 빼고 편하게 호흡을 합니다. 이 자세는 요통, 허리 디스크 환자에게도 정말 좋은 자세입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시작이 반이라는 말 들어보셨을까요? 오늘 한번 끝까지 따라해 보셨다면 여러분은 벌써 50% 성공한 것입니다. 중년에 잠깐 시간을 내서 한 운동으로 여러분은 치매, 불안, 우울, 뇌졸중, 불면증이 감소했습니다. 골다공증이 감소했습니다. 낙상, 낙상골절이 감소했습니다. 심장, 혈관질환, 당뇨병, 고혈압, 비만, 고지혈증이 감소했습니다. 식도암, 유방암, 폐암, 위암, 신장암, 대장암, 방광암, 자궁내막암, 췌장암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인지기능, 근력 및 신체 기능이 올라갔습니다. 노화가 늦어졌고 건강 수명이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아직 우리는 40년에서 50년은 더 살아가야 합니다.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위해서 오늘 잠깐 시간 내서 한 운동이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에는 정말 큰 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운동하라. 당신의 몸은 보답할 것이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중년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덕분에 건강해졌어요 라고 남겨주시고 운동을 꾸준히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느새 건강해져 있을 것입니다.